달빛은 무엇이든 구부려 만든다. 송찬호. 달빛은 무엇이든 구부려 만든다. 꽃의 향기를 구부려 꿀을 만들고, 잎을 구부려 지붕을 만들고, 물을 구부려 물방울 보석을 만들고, 머나먼 비단길을 구부려 낙타 등을 만들어 타고 가고, 입 벌린 나팔꽃을 구부려 비비 꼬인 숨통과 식도를 만들고, 검게 익어가는 포도의 혀끝을 구부려 죽음의 단맛을 내게 하고, 여자가 몸을 구부려 아이를 만들 동안 굳은 약속을 구부려 반지를 만들고, 오랜 회유의 시간으로 달빛은 무엇이든 구부려 놓았다. 말을 구부려 상징을 만들고, 달을 구부려 상징의 감옥을 만들고, 이 세계를 둥글게 완성시켜 놓았다. 달이 둥글게 보인다. 달이 빛나는 순간 세계는 없어져 버린다. 세계는 환한 달빛 속에 감추어져 있다. 달이 옆으로 조금씩 움직이듯 정교한 말의 장치가 조금씩 풀리고 있다. 오랫동안 말의 길을 걸어와 처음 만난 것이 인간이다. 말은 이 세계를 찾아온 낯선 이방인이다. 말을 할 때마다 말은 이 세계를 더욱 낯설게 한다.